눈물의 찬원가, 이찬원, SBS 특별방송서 자작축가 열창. 대통령상 수상자가 부른 그 한 곡에 팬덤 오열한 이유는? 이찬원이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내 심장이 멈춘 줄 알았어요. 그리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죠. 한 팬의 고백, 그리고 수천 명이 공감. 2025년 6월, 대한민국 음악계는 또 한 번 이찬원 신드롬에 휩싸였다. SBS에서 방송된 한 특별 프로그램에서 최근 대통령상까지 수상하며 공식적으로 국가대표 트롯 아티스트로 인정받은 가수 이찬원이 직접 작사 작곡한 축가를 라이브로 선보였고, 그 무대는 단 3분 만에 전 국민의 심장을 울리는 감정 폭풍의 진원지가 되었다. 대통령상 수상자가 부른 건 축가가 아니었다. 진심이었다. 이번 SBS 특별방송은 국가적 기념일을 맞아 희망과 위로를 주제로 꾸며진 대형 기획물이었다. 많은 스타들이 출연했지만 단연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순서로 준비된 이찬원의 무대. 제작진에 따르면 그는 방송 준비 초기부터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노래를 만들고 싶다 며 곡 작업에 몰두했다고 한다. 그 결과 한 곡의 기적이 탄생했다. 제목은 너의 이름을 부르면 단정한 피아노 반주 위로 펼쳐지는 잔잔하지만 치명적인 감정의 물결. 가사의 한 줄, 한 줄마다 이찬원의 실제 인생 이야기가 녹아 있었고 노래는 마치 팬들에게 쓰는 편지 같았다. 찬원이 형, 왜 이런 곡을 우리 몰래 썼어요? 팬덤 집단 눈물 테러 상태. 곡이 끝나자마자 방송국 SNS 계정과 팬카페 찬또랜드에는 비명에 가까운 댓글들이 폭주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울었어요. 가사가 너무 현실이라 아프고 음색이 따뜻해서 더 슬퍼요. 찬원이 형, 이건 진짜 반칙이에요. 우리 심장은 어떻게 해요? 이찬원이라는 사람, 사람 마음을 이렇게까지 꿰뚫을 수 있어요? 공개 직후 너의 이름을 부르면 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 각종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서 30분 만에 TOP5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모든 현상은 단 하나의 진심에서 비롯됐다. 찬원이 진짜로 우리를 위해 노래했다 는 믿음. 시청률 폭발. 이찬원 등장 순간 전국 시청률 최고치 돌파. 해당 방송의 전체 평균 시청률은 8.6%였지만 이찬원이 무대에 등장한 순간 최고 시청률 14.3%를 기록하며 찬또 효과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는 동시간대 방송된 타종편 및 케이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2배 이상 상회하는 수치였다.
방송사 관계자는 이찬원만 나오면 기획의도가 살아난다. 그가 가진 감정 전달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공감 능력의 끝판왕이다 라고 극찬했다. 왜 모두가 찬원에 빠질 수밖에 없나? 심리 전문가 분석. 이찬원의 노래는 위로라는 단어 자체를 몸으로 체현한 것과 같다. 그는 감정을 통제하지 않고 오히려 감정과 동행한다. 그가 부르면 우리는 우리의 아픔을 그대로 꺼내놓을 수 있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흔히 말하는 심장 청소기, 감정회복제라는 별명과 정확히 일치하는 표현이다. 대통령상이 끝이 아니었다. 지금이 진짜 시작이다. 이찬원은 최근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트롯 가수 최초로 대통령상을 수상하며 대중성, 예술성, 사회적 영향력을 모두 인정받은 바 있다. 그런 그가 이번 특별방송을 통해 화려함이 아닌 진심으로 승부하는 예술가로 다시 한번 각인된 것이다. 소속사 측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에 감사드리며 해당 곡의 정식 음원 발매도 검토 중이라 밝히며 향후 콘서트에서 팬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버전으로 제작 중이라는 후문도 전했다. 이찬원, 국민 가수를 넘어 국민의 마음이 되다. 그는 단지 축가를 부른 게 아니었다. 그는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가진 누군가에게 이름을 불러주겠다며 손을 내민 것이다. 이찬원, 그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음정도, 테크닉도 아닌 공감의 힘이다. 그리고 그 힘은 오늘도 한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워준다. 너의 이름을 부르면 내 마음이 먼저 울어요. 이 한 문장이 오늘날 이찬원이 왜 대한민국의 위로가 되었는지 설명해준다.